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식스입니다.
음, 전 블로거입니다.
여러분, 하기 전에 할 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구독과 좋아요
꾸!
꾹! 필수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누르고 오셨죠?
와!
이건 두 번째로 올라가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할 컨텐츠는 있잖아요. 블루보이랑 제가 <coughs> 이틀을 거쳐서 만든 이 있잖아요. 저희 뒤에 있는 이 집입니다. 이틀을 거쳐서 만들었어요. 이틀을. 이틀이나 걸쳐서 만들었다고요. 일단은 아, 어, 뭐야. 여기부터, 여기 수영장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계단 있고, 여기로 이렇게 수영을 해.
이거
정신 사나워. 이렇게 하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데, 한 칸, 한 칸으로, 한 칸, 한 칸 수영해서 지나갈 수 있어요.
엄청 깊어요, 이거.
한 칸 수영해서 지나가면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왜 나와, 나올 수 없어.
어우, 어우, 야, 나가기.
엄청
그리고 여기는 다이빙대인데, 제가 만들었는데 거의 죽음의 코스장이잖아요. 거의 여기 죽음의 코스장. 자, 여기 일 단, 저기 일 단,
내, 내가 가볼게.
저기 있는, 저기 있는 저거 저거 일 단계고, 저거 저거가 이 단계고, 저거 저거가 삼 단계고, 저기 저거가, 저기 저거 동그란 거 보이죠? 저, 저기 사 단계예요. 뛰어내려!
가자. 하나, 둘, 셋. 으오.
하면 죽습니다.
<laughs>
자, 가도록 하죠. 아, 일단 식스집
이제 진, 대박의 시간. 대망의 시간.
외부는 봤으니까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짜란.
자, 여기는 <coughs> 거실, 이건 티비고, 여기서 스피커 나오고, 책, 티비고, 여기는 창고입니다.
여기 누르면 이게, 이게 씨디.
창고. 자, 창고 상자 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고 상자는.
음.
자, 그리고 여기 냉장, 여기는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그리고 이렇게 됐고, 일 층은 딱히, 아, 블루보이 집 봐야죠.
오케이, 오케이.
블루보이. 방, 방, 방. 자, 여, 여기를 보다 보면 이거 뭐죠?
네?
이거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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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티, 아, 그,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응, 어.
컴퓨터 이거 마우스, 이거 마우스?
어, 마우스.
키보드는?
키보드?
키보드는 나도 없어?
키보드 있어, 키보드 있어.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잠깐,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몰라. <laughs> 그냥 막 설치됐어.
그래? 어? 여기 뭐야, 여기? 왜 다이아를, 야, 도둑질 했어?
너 부자야. 너 부자야. 이게 앉을 수 있어.
어, 이거 광물 소리 났죠.
비켜봐, 비켜봐. 이렇게 앉을 수 있어.
이거 버튼 뭐야?
그냥.
버전 높아졌다고 지금 잘난 척 하는 거야?
아, 나 봐봐, 나 봐봐. 나 지금 앉았어, 앉았어.
응, 그래. 어, 왜 몸이 의자, 몸이 의자를 통과했어?
아, 진짜? 어디, 봐봐. 잠깐만.
내 핸드폰 봐봐.
앉을 수 있고.
야, 광물 수레를 밀어본, 밀어버렸네요, 여러분.
응?
그러면 우리 이제 이 층 가자, 이 층, 이 층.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봐봐. 봐봐, 봐봐. 일단 봐봐.
봐봐.
오. 아, 음.
몸이랑 팔이 지금 다리랑 의자, 의자를 통과했어. 어디야? 여기다.
이리 와봐. 마우스, 마우스. 아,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타타타.
어, 나 여기 거실인 줄.
응?
거실인 줄. 이거, 이게 엿다가 컵을 놓으면 물이 나옵니다.
거실 이 층.
실제로는 아니고 그냥 저렇, 그렇게 꾸며냈어요.
쓰레기통, 쓰레기통.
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쓰레기통은, 쓰레기통은 이게, 이게 쓰레기통이고요. 이게 쓰레기통이고요. 자, 일단 화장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화장실이 이 층에 있습니다.
식스방. 나중에.
문 연 거 아니지?
응, 아니야.
빨리 와. 자, 여기는 누구든지 알겠지만 소변 보는 곳, 여기는 대변 보는 곳,
아, 음.
여기는 욕조. 욕조, 욕조. 욕조고, 아씨, 왜 이렇게. 욕조고, 여기는 온천, 온천, 온천. 여기는 그냥 샤워기.
아.
물이 가짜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여기 겉에 이렇게, 겉에 이렇게 유리로 해놨고,
아니야, 진짜 물 나와. 식스야, 식스야, 여기 진짜 물 나와. <coughs> 뿌려본다.
이렇게 해놨고, 음. 어, 여기가 뚫려있네요. 다시 막도록 하죠.
어디가 뚫렸는데?
여기, 여기, 여기 뚫려있었어.
아, 그래.
자, 그러면 이제 부엌 가보도록 하죠. 식스 방은 마지막에. 아, 커피 모터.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커피가 나옵니다.
점, 점, 점.
안 나왔다고 한다. 안 나왔다고 한다. 자, 그러면 여기 부엌입니다. 야, 임마.
응?
아줌마, 밥주, 밥주!
응?
밥 주라고, 아줌마!
잠깐, 잠깐만.
아줌마, 안 들리나?
어, 나왔어, 나왔어.
똑똑똑똑똑똑. 아줌마, 안 들리나?
오케이, 잠깐만 요리하고 올게.
이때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어?
이때 들어가야 개꿀.
힘이 큰데요? 자, 일단은 이거 세면대, 세면대, 이거 세면대고, 이거 세면대고, 이거, 이거 세면대고, 이거. 자, 일단은 이게 세면대고, 이게 화로입니다. 이거, 이거 화로, 이거 화로, 이거, 이거 화로.
사탕도 아주 철저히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있죠. 이거는 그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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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였더라? 프라이팬, 프라이팬 올려놓는 가스레인지고, 이거는 계란, 계란 후라이예요.
계란 계란.
이거는 계란 후라이 모드도 아니고 버전이 높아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블루보이가 만들었어요. 저도 만드는 방식은 아는데 진짜 계란 후라이 같지 않나요? 여러분? 와, 맛있겠다. 노란자 대따 크다. 그리고 이게 <coughs> 가마솥입니다.
냉장고 냉장고.
이거 냉장고, 냉장고.
어?
하, 이렇게 돼 있어요. 고기, 채소, 호박, 파이, 호박 파이, 수박, 이렇게. 고기, 채소, 과일, 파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식스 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식스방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티비가 있고 의자랑 여기 책상이 있고 여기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로 컴퓨터 이렇게, 이건 일 인용 이렇게 컴퓨터고, 이건 마우스. 아, 그리고 여기서 전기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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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속 포션. 그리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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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확대된 거.
여기 마우스. 그리고 여기는 책장. 자, 책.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필수로 꾹꾹 눌러주시고요.
필수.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그럼.